반갑습니다. 건강챙김 안드레입니다. 오늘 저는 원초적인 것, 최우선, 가장 기본되는 그 건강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죠? 첫 번째, 우리가 건강을 챙긴다 그러면은 우선 건강한 먹거리, 그리고 운동하는 것, 식습관 잘 조절하는 것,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예를 들 수 있을 거예요. 영신바이오 그린톡톡은 자연과 사람을 이롭게 이 슬로건을 가지고 회사가 지금 열심히 업로드 되면서 계속적으로 확장되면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왜 영신바이오 그린톡톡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마음을 먹었나 그러면은, 이것은 사람과 자연을 이롭게 하는데 원초적인 것, 근본적인 것, 땅이 좋아져야 거기에서 나온 그 식물이나 이런 재료들이 건강한 먹거리를 우리들에게 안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탁이 건강해지고 이것을 먹은 사람이 건강해지는 거잖아요. 땅이 산성화되고 많은 농약, 비료 이런 것들을 뿌리다 보면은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농사를 지으면 땅이 많이 황폐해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농산물들도 역시 건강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농산물을 키우고 또 성장시키고 재배하는 이 과정 중에서 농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화학 비료를 많이 쓰다 보면 우리가 결국 그것을 먹게 되고 건강은 온전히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만큼 그 결과치를 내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영신바이오 그린톡톡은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우선 땅이 회복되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논밭에서 자라나는 건강한 먹거리, 채소, 열매, 과일들 이런 것들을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도착된 이것들로 말미암아 건강한 밥상, 그리고 결국 건강한 육체와 신체 이것들을 우리에게 제공해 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건강 챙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먹었느냐, 어떻게 먹었느냐, 뭘 잘못 먹었느냐 이런 것보다도 무엇을 먹지 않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평소에 좋은 것 이것저것 다 챙겨 먹어도, 예를 들어 우리가 농약 한 방울만 먹어도 그 건강은 싹 훼손을 입고 맙니다. 그리고 만약에 락스를 한 방울만 먹는다 하더라도 우리 신체는 많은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그것을 또 복구하고 회복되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무엇을 먹느냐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먹지 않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을 것인가, 어떻게 먹을 것인가, 어떻게 재배된 것을 먹을 것인가에 대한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그린톡톡이 있습니다. 이 그린톡톡 농법은요, 씨앗 담금에서 시작해서 추수하는 그 전날까지 과일이나 채소에 다 뿌려도 괜찮은 안전한 농자재, 건강한 농자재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이것은 텃밭용이에요. 아무래도 이 건강챙김 영상은 대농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보다는 소소하게 자신들의 건강 챙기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래서 1kg짜리, 500g짜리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대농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가서 뿌리거나 농작물, 그리고 과실수, 유실수, 채소 이런 것들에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오늘은 100g짜리인데 이 100g 속에는 20g짜리 5개가 들어있어요. 이 5개를 가정에서 혹은 집에 그 작은 텃밭을 취미삼아 가꾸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 그린톡톡을 뿌리면은요, 굉장히 건강한 채소와 건강한 먹거리를 우리가 거둬들일 수 있습니다. 이게 한 개에 20g인데요. 이거는 물 20리터 거기에다가 1000대 1 희석해서 뿌리면 되는 건데요. 주 1회, 주 1회 계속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걷어들이고 마무리하는 그 시기까지 뿌려주시면 돼요. 이것은 사람이 먹어도 안전한 전부 다 천연 성분에서 추출한 거고요. 특별히 풀빅산이나 유황, 그리고 해조류, 여러 가지 좋은 것들, 또 콩 종류 이런 것에서 단백질을 추출해서 만들어냈기 때문에 사람이 먹어도 되는 안전한 농자재, 유기농 농자재, 그린톡톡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린톡톡으로 채소를 키웠잖아요. 그럼 이게 지금 상추예요. 상추인데 이 상추에서 향긋한 향기가 난다는 거 여러분들 아세요? 상추를 뜯으면요, 상추에서 상추 본연의 향, 그게 느껴지고요. 상추 본연의 맛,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삭아삭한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걸 그냥 상온에 며칠 이렇게 그대로 둬도 이게 잘 시들지를 않아요. 물론 냅킨이나 그 키친타올에 말아서 냉장 보관을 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신선한 그대로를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상추를 잎을 따잖아요. 따면 하얀 유즙 같은 거, 글리코산인가요? 글리코 영양소죠. 그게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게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상추가 또 굉장히 좋잖아요. 그냥 먹어도 되고 볶아 먹어도 되고 물김치를 담궈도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향이 정말 좋아요. 바질이에요. 바질. 그 피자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에도, 그리고 파스타 요리, 유럽의 요리할 때 고급 재료로 쓰여지는 게 이 바질인데요. 이 바질이 향이 얼마나 좋은지 주변에 거의 박하향 수준으로 진하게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또 물김치를 제가 담궈 봤는데요. 물김치 제가 이걸 또 상추랑 바질이랑 깻잎이랑 여러 가지 재료를 다 한꺼번에 먹을 수 없어서 좀 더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물김치를 담궜는데 그 물김치도 굉장히 오랫동안 향긋하고 신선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방아예요, 방아. 박하잎 향처럼 그렇지만 이 경상도에는 방아를 굉장히 좋아해요. 추어탕 먹을 때도 이 방아를 반드시 넣고요. 그리고 찌짐, 부침개 구울 때도 이 방아와 고추를 썰어서 넣으면 특유의 굉장히 독특한 맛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경상도 사람들은 굉장히 즐겨 먹어요. 윗지방에는 이 방아가 잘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정말 향긋해요. 자, 지금 제가 향기 나는 거 방아, 그리고 바질, 이 깻잎. 이 깻잎도 굉장히 향이 강해요. 그린톡톡으로 키워온 채소에 대한 걸 설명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깻잎을 한꺼번에 많이 먹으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밀가루에다가 계란 한 개나 두 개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거기다가 깻잎을 전부 이만큼을 풍덩 담구어서 찜기에 한 5분 정도 찌잖아요. 그러면은 이 깻잎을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고요. 며칠 동안 보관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생깻잎 우리가 먹어봤자 뭐 얼마나 먹겠어요. 몇 장 못 먹잖아요. 그리고 상추 쌈 싸 먹을 때 깻잎을 먹기도 하지만 그 방법도 좋지만 이 깻잎을 밀가루와 계란 푸른 물에 쪄서 먹는 방법도 굉장히 좋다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먹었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고 특별히 깻잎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몸을 만들려면 채소를 일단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이 채소가 또 건강하고 싱싱하고 무농약이기 때문에 그린톡톡으로 키운 무농약 채소이기 때문에 안심한 먹거리를 우리가 삶 가운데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린톡톡으로 키운 안전한 농산물, 안전한 먹거리, 이것들을 정말 어떤 마트라든지 자연회처럼 그렇게 이 농산물만 취급할 수 있는 스토어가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영신바이오가 저희 가족 회사고요. 저는 거기에 이제 이사로 있습니다. <laughs> 이사로 있기 때문에 건강한 먹거리 저 혼자만 먹기 너무 미안해서 많은 사람들이 밴드에 글을 올리면 먹고 싶다, 저도 꼭 공급받고 싶다 이런 댓글을 올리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혹은 큰 화분에 아니면 텃밭에 농사를 짓거나 취미생활을 하실 때에 그린톡톡 농법으로 농사를 한번 지어볼 것을 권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각종 뭐 꽃이나 이런, 이게 뭐죠 지금 피망인가 파프리카인가 요런 것들도 키울 수 있고요. 거기에서 키운 이 호박이에요. 이 호박은 색깔이 굉장히 예쁘지만 먹는 것보다는 그 할로윈 축제 할 때에 이렇게 뭐 호박 가면 만들 때 쓰는 그 호박이에요. 그걸 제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번 DP를 해 보았고요. 오늘은 이 참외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아까 참외를 한 개 먹었어요. 참외가 너무너무 달고 맛있어요. 아삭아삭 하면서 당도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이 착색제나 비대제, 뭐 색깔 넣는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아도 그린톡톡 농법으로 그렇게 하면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죠? 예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건 단호박인데, 속이 굉장히 달고 맛있고 정말 독특해요. 제주도에서 이 단호박 농사를 하신 분이 제주도와 서귀포 두 군데 합해서 자신이 1등을 했다고 입이 귀에 걸리도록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게 다 그린톡톡 농법 덕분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호박이 너무너무 달고 맛있어서 사람들이 다 시켜서 먹었고, 다시 한번 두 번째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호박이 다 떨어지고 없었어요. <laughs> 그만큼 그린톡톡 농법은 모든 것들이 굉장히 맛있고 본연의 맛, 독특한 맛, 영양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우리 인체에 매우 좋은 성분들을 흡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기간 보존을 해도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린톡톡 농법은 농업의 혁신을 전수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저희 가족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이에 대해서 홍보도 하고 저도 이것을 적극 추천을 하고 많이 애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전화번호를 남길 테니까 문의를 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바깥에 현장에서는 그린톡톡 농법으로 여러분들이 농사를 짓고 있는데 청송에는 샤인머스켓 굉장히 멋진 농사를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영천에도 역시 샤인머스켓, 그리고 머루포도, 영천의 사과대추, 이게 곧 추수할 때가 다 돼가요. 결실을 얻어가지고 추석 전후로 해서 이 작물들이 전부 다 나올 거예요. 그리고 밀양의 대추도 있고 안동 여러 가지 전국의 각지에서 그린톡톡 농법으로 농사를 지은 분들이 정말 입이 떡하니 벌어지도록 좋은 결실들을 얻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영신바이오 101 영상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오이가 또 이번에 또 대박을 쳤어요. 그때 또 오이 화천에 오이 농사하시는 그분이 오이 두 박스를 보내오셨는데 제가 그걸 키친타올에 돌돌 말아서 잘 보관을 했어요. 너무너무 아직까지 싱싱하고요. 벌써 아마 한 3주쯤 되었을 거예요. 아직도 싱싱하고 오늘 낮에도 제가 오이를 한 개 먹었습니다. 여전히 맛있고 수분이 줄어들지 않고 맛있는 오이를 먹으면서 정말 오랫동안 보관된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건강한 먹거리, 이 건강한 먹거리를 먹음으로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는 것들을 기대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되도록이면은 마트 이런 데서 나오는 것들 중에서도 특별히 유기농 제품 이런 것들 아니면은 영신바이오 그린톡톡 농법으로 농사한 그런 제품들을 찾아서 드실 수 있으면은 정말 좋겠어요. 이걸 한 군데 모아서 자연회처럼 그렇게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제가 영상을 올릴게요. 모르포도 할 때는 모르포도를 올려드리고 샤인머스켓은 샤인머스켓대로, 대추는 대추대로 할 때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면 그때그때 전화번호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 정말 건강하게 점점 피가 맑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이런 식품과 제품을 드심으로 해서 우리 몸이 날로 날로 젊어지고 좋아지고 회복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식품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는 그런 말이 있죠. 건강을 잃고 모든 것을 바닥 쳤을 때에 산으로 들어가서 자신이 농사하고 경작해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어내서 그것을 먹고 섭취했던 분들은 다 건강이 회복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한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 이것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들이 건강 문제에 심각한 상태에 있으신 분들은 특별히 이러한 제품들을 골라서 선별해서 선택해서 드실 수 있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신바이오 그린톡톡 농법으로 키운 농자재가 우리 주변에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철에 그때그때마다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채소도 있을 수 있고 포도나 과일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서 특별히 구매하기를 원하고 그게 내게 도착되기를 원하신다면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영신바이오 그린톡톡 농법으로 키운 안전한 농산물 그것을 찾아서 먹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파괴된 자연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그 일에 우리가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마트에 가면 예쁜 거, 반질반질한 거, 그럴듯한 거, 잘생긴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찾으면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 농약을 덜 쓰고 비료를 덜 쓰고 그냥 자연 그대로, 못생긴 그대로, 벌레 먹은 그대로, 울렁불렁한 그대로, 울퉁불퉁한 그대로의 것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드시게 되면 농부들이 농약과 비료를 좀 덜 쓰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도 담아내 봅니다. 좀 못생겨도 좋으니 우리는 건강한 것을 먹을 수 있는 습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건강챙김 안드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